안녕하세요. 미리내라이브 상모모입니다. 이번 여름 이적시장 에릭센 관련 최신 소식 업데이트 드립니다. 자유계약 신분인 에릭센이 토트넘으로 돌아와서 손흥민과 케인 그리고 데얀 클루셉스키와 함께 새로운 데스크라인이 가동되기를 많은 토트넘 팬분들께서 바라셨을 텐데요. 에릭센과 토트넘과의 재회는 사실상 어려운 것이 아니냐는 추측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에릭센은 현재 개인 휴가 중으로 알려져 있고 2주 전 파라티치에게 연락을 받고 토트넘으로부터 그 이후 2주 동안 아무런 연락을 받지 못했다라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는데요. 이 와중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에릭센에게 매우 진지한 제안을 했고 에릭센의 대답을 기다리는 중이라고 합니다. 크리스티안 에릭센 관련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트넘 팬분들께서도 에릭센을 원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에릭센이 심정지로 쓰러져서 제세동기를 삽입하긴 했지만 프리미어리그로 복귀한 지난 겨울 이후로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많은 기회를 창출한 선수 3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에릭센은 브렌트포드로 이적한 이후 약 3달여간 30회의 기회를 창출했습니다. 유로 2020 이후로 재활의 시간을 가졌었기 때문에 몸 상태에 대한 우려가 나왔었지만 에릭센은 3달 동안 이를 실력으로 입증했고 덴마크 대표팀으로도 복귀해서 시원한 중거리 골을 터뜨리면서 자신의 건재함을 알렸죠. 에릭센이 프리미어리그로 복귀한 기간 동안 에릭센보다 많은 공격 기회를 창출한 선수는 딱 2명입니다. 42번의 기회를 창출한 맨시티의 케빈 데브라이너 선수와 38번의 기회를 창출한 아스날의 외데가르드를 제외하곤 에릭센보다 많은 기회를 창출한 선수는 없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심정지 이전만큼 대단한 기량을 보여준 에릭센인데요. 파브리지오 로마노 기자에 따르면 토트넘이 에릭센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지 않다라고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이에 더해 풋볼런던의 골드 기자는 갑작스럽게 스퍼스의 관계자들이 에릭센과 거리를 두기 시작했다. 불과 몇 주 전까지만 해도 에릭센과 직접 접촉을 했던 토트넘은 더 이상 에릭센과 접촉하지 않고 있다. 에릭센이 런던에 남기를 원한다라고 전해졌지만 현 시점에서 에릭센이 런던 잔류에 대한 열망이 중요한 것이 아닌 것으로 보인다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연이어 데일리메일에서는 맨유와 에릭센 측의 에이전트 대표가 만났고 딜이 성사될 것이라는 느낌을 받고 있다라는 소식까지 추가로 전해졌죠. 그리고 불과 몇 시간 전 또다시 로마노 기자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에릭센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으며 그들은 에릭센의 답을 기다리고 있다. 브렌트포드도 에릭센을 포기한 것은 아니며 토트넘은 다른 우선순위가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현재 상황만 놓고 본다면 토트넘이 에릭센을 별로 원하지 않거나 에릭센이 더 높은 주급 협상을 다른 클럽과 하기 위해 토트넘을 이용했을 수도 있다라는 추측이 가능한데요. 우선 토트넘이 에릭센을 별로 원하지 않는다라는 추측은 에릭센과 몇 주 전까지 직접 접촉을 했지만 그 다음 연락을 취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는 에릭센이 인테르로 떠날 당시 구단 보드진과의 관계가 그닥 좋지 않았다라는 소문이 현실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만약 그게 아니라면 FA 신분인 에릭센에 접촉을 하지 않고 있는 이유는 콘테가 원하는 미드필더에 에릭센이 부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토트넘 팬들 사이에서는 파케타를 영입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에릭센이 나이도 있고 템포가 빠른 프리미어리그에 다시 잘 적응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심장 제세동기를 삽입했다라는 리스크를 토트넘이 고려하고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즉시 전력감이기는 하지만 어느 정도 주급도 줘야 될 테고 이에 대한 리스크를 토트넘이 감당하지 않겠다는 것이죠. 어디까지나 현재 상황에 대한 추측이긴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에릭센이 토트넘을 이용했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에릭센 본인이 직접 다양한 선택지를 고려해두고 있고 챔피언스리그에서 뛰고 싶다, 챔피언스리그에서 뛰는 것이 얼마나 재밌는지를 알고 있다, 하지만 나에게 필수적인 요소는 아니다라고 말하며 토트넘행을 고려하고는 있지만 꼭 토트넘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애매모호한 발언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챔피언스리그에서 뛰기 위해, 그리고 가족들이 런던에 살고 있고 런던에 남기를 원한다라고 전해졌었던 에릭센이기 때문에 토트넘과 더 강한 링크가 떴었습니다. 또한 에릭센이 인테르 시절 콘테 밑에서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기도 했었고 친정팀 토트넘이기 때문에 이러한 가설들에 힘이 실렸었죠. 하지만 현재 상황은 다음 시즌 챔스에 진출하지 못하는 맨유와 무언가 딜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고, 맨유가 런던 연고지팀이 아니다 보니 에릭센이 맨유와 주급 협상을 위해 토트넘을 이용했을 수도 있다라는 추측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프로 선수는 돈에 의해 움직일 수밖에 없고 토트넘의 주급 체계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에릭센이기에 토트넘보다 맨유를 선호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물론 토트넘이 에릭센에 대한 관심이 없는 것이다, 아니다, 에릭센이 토트넘을 이용한 것이다 라는 것은 모두 1tier 기자들과 현지 매체들을 통해 나오는 현재 정황들을 토대로 추측일 뿐입니다. 하지만 손흥민과 다시 뛰는 에릭센을 다시 한번 봤으면 했었던 토트넘 팬분들이기 때문에 현재 상황은 굉장히 안타깝죠. 또한 패스 줄기를 뿌려줄 미드필더가 필요한 토트넘이고, 사실 토트넘으로 영입된 비수마가 그러한 유형의 미드필더는 아니기 때문에 창의적인 공격형 미드필더에 대한 요구는 계속 나올 것이라고 보는데요. 아직 토트넘이 1억 5천만 파운드의 투자 금액과 은돔벨레, 윙크스, 그리고 로셀소와 베르바인을 처분하면서 얻을 이적 자금 중 비수마 영입을 위한 2,500만 파운드 수준의 금액만 사용한 상황이니 분명히 에릭센이 아니라면 또 다른 선수와 무언가 협상을 하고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대한민국에서 치러지는 토트넘의 친선 경기 이전까지 콘테가 선수단의 영입과 방출에 대한 정리를 요청했다라고 하니 수일 내에 손흥민 선수의 동료가 누구인지 결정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왼쪽 스토퍼 자리와 중앙 스위퍼 자리에 과연 토트넘으로 어떤 선수들이 영입될 것인지 정말 궁금합니다. 워낙 매물도 없고 이적료가 비싼 상황에서 꼭 영입이 필요한 자리니까 말이죠. 물론 공미에서도 어떤 선수의 영입이 될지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